극단적으로 표현하자면은 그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정목관시 참 필요한 겁니다. 정말 우리 눈을 바꾸는 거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금색 묘한 주지신은 요것도 이제 아주 황금색의 아름다운 눈 그렇습니다. 정목관시하고 비슷하죠. 그 주지신은 이 시연 일체 청정신하야 일체 청정신을 시연해서 나타내 보여서 조복 중생하는 중생들을 조복하는 해탈문을 얻었다. 위에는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만 표현했다면 여기는 또 일체 청정신을 나타내 보인다. 이건 이제 말하자면 그 중에서도 모범, 우리가 본받을 어떤 그 삶, 우리가 본받을 만한 그런 그 기준이 되는 생활, 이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지 못한 중생들을 조복하는 해탈문을 얻고, 그 다음에 향모 발광 주지신은 덕요지 일체 불공덕해의 대위력을 하는 해탈문을 얻었다. 요건 일체 부처님 공덕회, 부처님 공덕회의 큰 그 위력을 요지하는 해탈문을 얻었다. 이것도 아까 일체 중생들의 어떤 복덕의 문제를 이야기를 했는데, 본래 가지고 있는 복덕, 그걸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도 모든 부처님의 복덕의 바다, 중생의 복덕도 어마어마하거늘 부처님의 복덕이야 오직 하겠는가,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본래로 갖추고 있는 입장에서는 부처님의 복덕이나 중생의 복덕이나 똑같아요. 본래 갖추고 있는 복덕을. 그리고 부처님은 그걸 잘 꺼내서 쓸 줄 알고, 우리는 그걸 알지도 못하고, 알지 못하니까 꺼내서 쓸 줄도 모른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거지 친구하고 부자 친구하고 그 관계 이야기했죠. 거지에게다가 평생을 써도 남을 그런 그 보석을 주머니에 넣어줬는데, 그걸 알지도 못하고, 알지를 못하니까 활용할 수는 더욱 없겠죠. 그래서 평생 거지 노릇을 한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적음 열이 주지시는 고요한 <clears throat> 소리로서 마음을 기쁘게 하는 그런 주지시는 덕 보섭지 일체 중생 언음해 해탈무이라 그랬어요. 일체 중생의 언음의 바다를 섭지한다. 널리 포섭해서 가진다. 이건 이제 예를 들어서 세상의 모든 그 나라의 그 언어가 다른데 그 각각 다른 나라의 다른 언어를 다 이해하고 다 할 줄 알고 활용하는 그런 그 경지를 우리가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묘화선계 주지시는 덕 보충만 불찰, 널리 불찰에 가득한 이구성, 때를 여인 성품, 때를 여인 성품. 이것도 화엄경은 이게 궁극적인 가르침이기 때문에 모든 현상을 긍정적으로 보는, 또 하나도 고칠 것이 없이 그대로 훌륭하다고 하는 그런 그 차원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수준이 좀 이제 정신 수준이 좀 낮은 사람들은 그 뭔가 하는 게 있고 고칠 것이 있고 바꿀 것이 있고 뭐 이렇게 해야 이게 이제 부처님 말씀이고 그게 불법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사람들에게는 이제 얼른 납득이 안 되죠. 이것도 이제 불찰에 충만한 이구성이라, 때를 떠난 성품. 이거는 이제 온 세상이 그대로 훌륭하다. 아무것도 더 이상 때를 제거하거나 뭐 또 특별히 깨끗하게 하거나 해야 할 그런 성품이 아니다. 그런 말입니다. 그대로 충만한 성품 그대로가 이구성이에요. 청정한 성품이다. 훌륭하다 이 말입니다. 그런 해탈문을 얻고, 그 다음에 열 번째 금강보지 주지시는 더 일체 불법륜이 소섭지로, 모든 부처님의 법륜이 섭지한 바로서 포섭해서 가지는 바로서 보출현하는, 널리 출현하는 해탈문을 얻으시니라. 이거 아까 내가 금강경 구절을 인용한 일체법이 계시불법이다. 그렇습니다.
일체 불법륜의 섭지하는 거, 포섭해서 가진다 라고 하는 것은 일체법이 다 불법이다. 일체법이 다 불법이다라고 하는 그런 그 차원의 이해입니다. 그것을 널리 출현하는 해탈문을 얻으시니라. 그 다음에 이제 게송찬탄입니다. 그때 보덕정화 주지신이 승불 위력하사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들어서 일체 주지신 대중들을 널리 살피고 게송을 설해 말하였다. 말하사대 여래왕석 염념 중에 여래께서는 지난 옛적 생각 생각 가운데 순간순간에 대자비문 불가설이라. 부처님은 어느 순간 할 것 없이 항상 자비심을 가지고 있어. 큰 자비심을 가지고 있어. 그걸 다 설명할 길이 없다. 그렇습니다. 우리 불자들도 뭐 하도 이제 불교를 <clears throat> 좋아하고 불교를 믿고 부처님 법을 자꾸 이렇게 배우다 보니까 간혹 없던 자비심도 나고 또 선천적으로 자비심을 가진 사람들이, 선천적으로 자비심이 많은 사람들이 또 불자가 돼요, 보면은. 그렇긴 하지만 그게 이제 꾸준하지가 못해, 보면은. 되게 꾸준하지가 못해요. 그런데 부처님은 그게 아니야. 어느 순간 할 것 없이 그렇게 자비심을 가지고 있다. 다 설명할 길이 없는. 여시 수행 무유일세, 이와 같이 수행하신 것이 끝이 없을세, 다함이 없을세. 시고로 견내 불계신이로다. 그런 까닭에 견내, 구들견 구들내, 견고하고 견고한 불계신, 무너지지 않는 몸을 얻었더라. 지금까지 부처님을 찬탄하잖아요. 2600년의 세월이 흘렀는데 지금도 부처님 부처님 하는 거예요. 그 부처님의 불계신이야, 그게. 그게 불계신입니다. 뭐 다이아몬드처럼 무슨 뭐 부처님 몸이 그렇게 됐다는 게 아니에요. 지금도 부처님 부처님 하면 그게 불계신이야. 무너지지 않는 몸이다 이거예요. 그 수행을 잘한 스님들은 예를 들어서 원효 스님, 의상 스님 같은 이들도 거의 불계신이잖아요, 지금. 그분 보고 불계신을 얻었다 안 하잖아요. 그렇지만 그 사람들이 불계신이에요. 지금도 원효 스님, 의상 스님 하니까 얼마나 큰 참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몸입니까? 우리가 화엄경 공부하면 그렇게 이해할 줄 알아야 돼요. 부처님이 불교신이다. 그 우리가 지금도 부처님 부처님하고 곳곳에 불교 이야기하고 불법을 설하고 하니까 아, 그 부처님 몸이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몸이잖아요.
원효 이상이 그렇고, 세상에서도 예를 들어서 참으로 훌륭한 일을 한 사람들은 그 사람에 대한 칭송이 오래 가지 않습니까? 오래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삼세 중생 급보살의 삼세의 중생과 그리고 보살들의 소유일체 중복칠월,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중생, 그리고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보살들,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복무더기, 그 모든 복무더기를 실현여래 모공중 하시니 전부 여래의 모공중에서 다 나타내시니, 여래 모공중을 뭐라고 했다? 법문이다. 낱낱 법문이다. 화엄경 구절의 낱낱을 여래 모공중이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중생 그리고 모든 보살의 복무더기를 부처님의 이 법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하게 돼. 이 법문을 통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이해하게 되니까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실현 다 나타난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그런 걸 모르면은 모르잖아요. 이런 부처님의 그 경전의 가르침을 듣지 못하면 그런 사실을 모르지 않습니까? 아, 중생에게는 본래로 훌륭한 복이 있다. 보살에는 더 말할 것도 없다. 이러한 것들이 전부 복의 무더기인데, 그건 여래의 모공중, 여래의 가르침, 낱낱 구절에서 표현하고 있는 그런 가르침이 아니면 그건 이해할 길이 없다. 그로 통해서 실현이라 여래 모공중에서 다 나타나시니, 복음 견이 생환이로다. 복음 주지시니 보고 나서 환희심을 냈더라. 그 말입니다. 참 좋은 표현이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경전의 가르침은 등불과 같다 그랬어요. 등불과 같다. 예를 들어서 보물 창고에 금은 보화가 잔뜩 있어. 그런데 등불이 없으면은 거기에 금은 보화가 있는지 없는지 모른다고요. 그 등불로 이렇게 비춰보면은 환하게 밝혀. 전기를 켜가지고 환하게 밝혀놓으면 그 큰 창고에 어마어마한 보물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라는 그와 같은 거예요. 등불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불교를 믿는다고 하면서 부처님의 그 가르침을 등한시하면은 자기 자신과 그리고 이 세상이 그대로 금은 보화로 쌓여있는 보물 덩어리인데, 부처님의 가르침을 못 배운 사람은 자기 자신이 보물 덩어리인지 세상이 보물 덩어리인지 이걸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이 <clears throat> 경전을 공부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경전을 자꾸 배워야 돼. 그건 그야말로 그 등불과 같은 어두움에 있어서 등불과 같은 것이다. 등불이 있어야 길도 가고 어디에 뭐가 있고 또 어디 뭐 담벼락이 있는지 가시넝쿨이 있는지 나무가 서 있는지 무슨 뭐 장애물이 있는지 등불이 있으면 그런 거 다 피해갈 수 있잖아요. 보물이 있으면 보물 있는 것도 알고 어디서 돈이 떨어져 있으면 돈이 떨어져 있는 것도 주워가고 등불이 그런 좋은 역할을 하는 거야. 그 화엄경의 가르침, 이 경전의 가르침은 항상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 이 구절이 그런 삼세 중생과 그리고 보살의 소유일체 중복취 온갖 복의 무더기들을 여래 모공 중에서 여래의 낱낱 법문 속에서 다 나타낸다. 내신이 복음이 견의의 생환이라. 그 다음에 광대적정 삼마지여, 넓고 큰 그리고 적정한 고요한 삼매, 삼마지라고 하는 것은 삼매. 그 삼매에 들어가면은 불생이요 불멸이요 무거래라, 물에 묵어요, 무래거라, 생멸이 없어. 생기는 것도 없고 소멸하는 것도 없고 옴도 없고 감도 없어. 무래거호되 엄정국토시 중생하시니 국토를 엄정하게 해서, 그러면서 국토를 청정하게 다 장엄해가지고 중생에게 보이시니, 이게 이제 참 마음이 안정이 되고 이러한 화엄경의 가르침을 통해서 마음이 평정을 얻었을 때, 그게 삼마지거든요. 마음이 평정을 얻었을 때, 그리고 평정만 얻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삼매가 있으면 지혜가 따르게 돼 있어. 지혜가 따르게 돼 있어서 지혜가 거기까지 이제 지혜가 발생하면은 국토가 엄정하다고 하는 사실을 중생이 보게 된다. 차는 수하신지 해탈이라. 이건 수하 주지신의 해탈이더라. 그 다음에 불어 왕석 수재행하사, 부처님이 왕석에 지난날에 여러 가지 수행을 하시사, 여러 가지 행을 닦으사, 위령 중생 소 중장하시니 중생들로 하여금 중장을 소멸하게 하시니, 온갖 무거운 장애를 소멸하게 하시니, 그 말입니다. 온갖 무거운 장애를 소멸하는 것은 꼭 장애가 있다기보다 장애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것이 장애예요. 그런 대개 이제 뭐 업장 소멸이다, 죄업 소멸이다, 그래서 뭐 절도 많이 하고 업장 소멸을 한다고 그래서 했는데, 그건 이제 아주 말하자면 유치원 불교, 유치원 수준의 불교에서 그렇게 합니다. 절을 많이 시켜서 업장 소멸하고 참회해야 된다. 그런데 죄무자성 종심기라고 천수경만 하더라도요, 우리 죄업이라고 하는 거, 업장이라고 하는 것은 없다. 실체가 없다. 우리 마음이 어리석어서 업장이 있다고 생각하는 그 인연으로 업장이 있을 뿐이다. 마음으로부터, 그런 마음으로부터 일어났다. 종심기. 그런 마음으로부터 일어났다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천수경만 하더라도 그렇게 돼 있는데 그건 생각 안 하고 그저 막 그냥 뭘 다라니를 열심히 외워서 한다든지 절을 열심히 한다든지 심지어 팔을 태운다든지 손가락을 태운다든지 이런 일까지 하는 거예요. 참 어리석기 이를 데 없습니다. 그런 일을 통해서 어느 정도 좀 흐뭇하고 또 시원해지고 뭔가 뿌듯하고 그런 경우도 있겠죠. 그런 경우도 있겠죠. 그 다 참 어리석은 그런 일들이죠. 이야기를 하나 하고 꼭 그 극단적인 이야기를 하나 하고 싶은데 해도 되는가 안 되는가 차마 내가 판단이 안 서가지고 차마 못하겠네. 예. 날씨도 덥고 한데 날씨 핑계대고 한번 해버릴까요? 옛날에 우리 어릴 때 <clears throat> 어떤 아주 신심지극한 스님이 있었어. 그 스님은 불교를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남자 거시기를 소변 볼 때 만지면은 더럽다고, 안 된다고 어떻게 그렇게 배웠어. 그래가지고 항상 젓가락을 가지고 다니면서 <laughs> 소변 볼 때는 항상 젓가락으로 집어가지고 손으로 만지면 안 된다고 젓가락을 집어가지고 소변 봤어. 그런데 그렇게 청정하게, 말하자면 아주 편협하고 아주 편백하게, 지독하게 편백하게 치우치게 그렇게 소견이 들어간 거야. 그런데 몇 년 안 지나가지고 막 환속해버렸어. <laughs> 환속해버렸어. 그렇게 치우치게 그렇게 계율이 뭐 그게 계율인가, 그게 청정인가, 어떻게 그렇게 알고는 해가지고 소견머리가 그렇게 치우쳐 있으니까 2, 3년 가가지고 환속해버렸다니까, 환속을. 그런 사람 많이 봤어요. 또 나하고 그 해인사에서 <clears throat> 그 사집 공부, 삼입과하고 사집 공부할 때까지는 그때는 학인 숫자가 얼마 안 돼가지고 암자에 있는 약수암에 있는 비구니 스님들하고 같이 공부했어. 삼선암, 약수암 이렇게. 그 스님들이 아침 되면 공부할 때 되면 이제 올라와가지고 공학을 했거든, 강원에. 지금은 이제 그런 게 없는데. 그런데 우리하고 같이 공부하는 아예, 실명을 내가 덜먹거리지. 자홍이라고 하는 스님이 있어서, 그 자홍이라고 하는 스님이 막 반대하는 거야. 어떻게 비구니하고 같이 한 자리에 앉아가지고 공부하느냐 말이야. 이거 파기 아니냐 막 해서 야단 그래 법석을 떨고 막 그냥 입에 거품을 물고 그렇게 반대하고 했거든. 그러더니 이 사람이 먼저 환속해버리는 거야. 또 환속. 그럼 환속했기 때문에 내가 실명을 거론하는 거야. 그건 내가 직접 본 사람이야. 직접 본 사람이야. 본래 그 은사 스님도 율사 스님이라, 은사 스님도 율사 출신인데, 그렇게 청정한 척하고 그렇게 청정했지. 청정한 척이 아니라 그때는 어리석은 생각이긴 하지만 좁은 속이긴 하지만은 자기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해서 한다고 한 거야. 그래 한 자리 옆에 앉지도 않고 막. 그러던 사람이 환속은 지가 먼저 해버려. 젓가락으로 그걸 집어가지고 소변 보던 <laughs> 사람이 환속을 지가 먼저 하는 거야. 아, 참. 이건 순전히 비밀인데 날씨 덕에 여러분들 보너스 탔어. 어? 날씨 덕에 보너스 탄 줄 아세요? 이건 절집안에서만 내려오는 불교라. 이거는 절집안의 구전 불교라 그래. 그것도 구전으로 만드는 불교야. 그리고 비구니하고 공부 같이 안 하겠다고 한 스님은 나하고 같이 공부한 도반이니까 내가 그래서 실명도 막 거론하는 거야. 환속한 지 오래됐으니까. 지금 뭐 어떻게 사는지 알 수가 없어요. 뭐 연락이 없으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사람의 소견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부처님 법문을 자꾸 이렇게, 그것도 대성경전, 그냥 부처님 법문 하더라도 요즘 불교 TV를 보면은 그 생활 법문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유행을 해가지고 계속 생활 이야기하고, 물론 생활하고 연관시켜서 이제 해석을 해내는 게 좋은 일이긴 하지. 예. 그런데 너무 생활 속으로 치우치는, 생활은 신도들이 더 잘해. 예. 일상생활은 신도들이 더 박사야. 더 잘 안다고. 실천이 안 돼서 그런 걸, 그걸 뭐. <clears throat> 그렇게 이제 말하자면 세속적으로 흘러가는 거지, 그런 것들도 보면은. 그렇습니다. 여래 왕석에 <clears throat> 온갖 장애를 이제 소멸, 중생들로 하여금 온갖 장애를 소멸한다. 그런데 그 장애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 장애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게 장애입니다. 절대 장애가 있는 게 아니에요. 다 인연 따라서. 그럼 나는 왜 키가 작습니까? 누가 묻는다. 얘가 이게 업장 아닙니까? 아니야. 인연입니다. 그 사람은 키가 작을 인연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키가 작을 뿐이야. 그 업장 아니라고요. 죄업 절대 아닙니다. 죄업이라고 하지 마세요. 나는 왜 지질이 가난하게 태어났습니까? 가난하게 태어날 인연이 있을 뿐이지 그건 복이 없다는 소리 하면 안 돼. 복이 없어서 그렇다 소리도 아니고 그거는 죄업 때문이다, 업장 때문이다. 그거 절대 아닙니다. 돈 그거 많은 거 좋은 거 아니에요. 많은 게 그게 좋은 게 아니라고. 화근이지. 화근일 경우가 너무 많잖아요. 그 자기 인연 따라서 그렇게 살도록 돼 있는데, 자기 인연 따라서 딱 살도록 그렇게 돼 있는데 그 자꾸 넘보는 거야. 나 자꾸 넘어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이치를 자꾸 배워야 돼. 그래가지고 이치에 툭 터져버려야 돼서. 그래서 소경이 툭 터지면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상황에서 하나도 부를 것이 없어. 부처님 뭐 돈 가져오라 하든가, 부처님 돈 가져오라 안 해. 그 시주 못해서 그렇게 안달할 거 없다고. 인연 되면 하고, 인연 안 되면 안 하고 그런 거지. 인연 안 되면 남에게 의지해서 살기도 하고 그런 거지. 그걸 그렇게 무리하게 그렇게 생각할 일이 아닌 거예요. 전부 자기 인연 따라. 그래서 그걸 인연이라고 해석해야지. 무슨 <clears throat> 죄가 많아서 무슨 키가 작다, 죄가 많아, 업이 많아서 무슨 뭐 가난하게 태어났다. 가난하게 태어난 게 얼마나 큰 그 혜택이 많은데요. 가난한 게 혜택이 많습니다. 찾아보면요. 그 내용을 알아보면 혜택이 또 아주 많습니다.
그런 이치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 업장이라고 하는 거, 그 불교에서 업장설이 참 많이 하잖아요. 보산중보 주지신이, 보산중보 주지신이, 여기 참 이름 좋네요. 온갖 보물을 널리 흩어버리는 주지신이 견차 해탈하고 생환이로다. 이러한 해탈을 보고는 환희심을 내었더라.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여래 경계 무변지하사 여래의 경계는 가히 없으사. 부처님 경계는 가히 없으사. 염념보현 어세간 하시니 순간순간 세간에 널리 나타나시니. 세간에 다 나타나 있습니다. 다 나타나 있어요. 정목관시 주지신이, 정목관시, 내가 아까 정목관시라고 하는 주지신 이야기했죠. 주지신이 견불 소행하고 심경렬이다. 부처님의 행한 바를 보고는 마음에 경렬, 경사스럽게 여기고 기뻐했더라. 그렇습니다. 이건 이제 여래 경계는 이 세간 그대로입니다. 산천초목이 그대로 여래의 경계예요. 춘하추동 계절이 변하는 것도 그대로 여래의 경계라. 삼라만상도 그대로 여래의 경계라. 여래의 경계인 줄 알 것 같으면은 그게 정목관시 아닙니까? 정목관시. 정목관시 저 앞에서 이야기할 때 긍정적으로 보라. 청정한 눈으로 세상을 볼 것 같으면 낙관적으로 보고 긍정적으로 보면 지금 현재 만족한 삶이다. 완전 무결한 삶이다. 더 이상 뭐가 있느냐? 예를 들어서 60 되면 60 다워야 되고 70 되면 70 다워야 되지. 그걸 뭘 어떻게 해가지고 나중에 뭐 얼굴이 엉망진창이 돼가지고 시간 가면 더 이제 흉측스러워지는 경우들 많잖아요. 뭐 연예인들 그런 사람 많잖아요. 그게 10년, 20년 되니까 그것만 흉측스러워가지고 보도 못해. 그 다음에 이제 고치지도 못해. 더 이상 고치지도 못해. 그냥 그대로 좋게 보고 살지. 뭘 그걸 그렇게 억지로 그렇게 만들어 부자연하게. 그렇지, 부자연하게. 산천초목도 마찬가지고 얼굴도 산천초목이나 마찬가지야. 가능하면은 그대로 자연스럽게 그대로 둬야지. 그게 이제 정목관시입니다. 청정한 눈으로, 훌륭한 눈으로 세상을 보고, 세월을 보고, 견불 소행하고 부처님의 행하신 바를 보고 마음이 경렬했더라. 경사스럽고 기뻐하더라. 그 말입니다.
오늘 아주 덥다고 보너스를 이제 드려가지고 <laughs> 그러니 너무 우리가 속에는 자기 그 주관, 자기 주견, 그동안 나는 어디서 이렇게 배웠다, 이렇게 봐왔다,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하는 거, 그거 절대 정해놓지 마세요. 절대 고정적으로 정해놓지 말고 내 생각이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른다. 또 언제 어떻게 바뀔 수 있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laughs> 하도 이야기가 재밌어가지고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나는 거야. <laughs> 그 사람이 속가에 가가지고도 젓가락을 <laughs> 사용하려는가 내가 그게 제일 궁금하네. 그러니까 절대 고정적인 그런 그 소견으로 <laughs> 집착하고 살 것이 아니다 하는 내용입니다. 아주 오늘 보너스가 더 좋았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